저렇게 많은 아파트 사이에 내 집 하나 없다니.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하지? 이런 고민 나도 어제까진 했거든? 근데 걱정할 필요 하나도 없어. 왜냐고?
희망이 시작되는 뉴홈, 내 집 마련의 기회는 역시 뉴홈. 공공분양주택 오십만 호의 브랜드, 든든하지 걱정 마, 내 집 마련은 뉴홈. 다양한 주거 선택권을 제공하지, 획기적으로 내 집 마련 자금 지원하지. 넓어진 기회폭 고민이 사라졌어, 삶의 질을 바꿀 첫 집은 뉴홈.
대박.
어, 자기야.
오빠, 우리 당첨됐대.
왜?
어떡해?
진짜? 아니, 그게 당첨됐다고? 아, 대박!
뭐 하고 있어?
우리 처음 본 날 기억해?
그럼 기억하지.
이것 봐. 그때 찍은 사진인데 엄청 신나 보여.
그러게. 하, 그때 진짜 뉴홈 아니었으면 생각도 하기 싫다.
뉴홈이랑 나누니까 역시 좋다.
우리들의 희망 한 줄기 뉴홈. 안녕하세요. 저는 사실 지금 공공주택에 살고 있는데요. 한 명의 청년이자 청각장애인인 저에게 뉴홈은 참 남다르게 다가옵니다. 누구보다 주거 걱정이 앞설 수밖에 없던 저에게 아, 저와 같은 사람도 집이 생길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해준 정말 한 줄기 희망과도 같았거든요. 우리 청년들의 어머니들과 이십 대, 삼십 대 친구들에게도 뉴홈은 선물과도 같았다고 합니다.
내일 모레 결혼할 아버는요?
집 생각하면 너무 막막하고 그랬는데
어, 뭔가 되게 든든한 백이 생긴 느낌?
뭔가 한 줄기 희망을 얻은 것 같아요.
우리 아들, 딸들한테 그런 희망을.
공공분양주택 오십만 호 뉴홈. 우리 모두의 희망이 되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
지친 하루 끝에 내쉬는 한숨이 그리 가볍지는 않다는 거 알아. 숨가쁜 일상에 어지러운 마음들, 차가운 현실과 무거운 발걸음은 여기 내려두고 쉬었다가도 돼. 뚜벅뚜벅 걸어온 지난 날들의 조각을 모아 나침반을 만들고 뚜벅뚜벅 걸어갈 내일은 우리 더 행복하자. 언제나 너의 곁에 따스한 쉼터가 될게.
우리 집은 방이 세 개다. 추운 걸 싫어하는 여동생은 베란다 옆방을, 화장실을 자주 가시는 할아버지는 큰 방을 쓸 수밖에 없고, 부모님이 가장 작은 방을 쓴다. 대학생인 난 다행히 기숙사에 당첨이 되었지만 집에 올 땐 거실에서 잔다. 그런데 대학 졸업을 하면 내가 있을 방이 없다.
오빠, 걱정 마. 오빠 같은 청년 무주택 서민들을 위한 뉴홈이 있잖아.
나눔형, 선택형, 일반형 중 선택할 수 있고 전용 모기지 지원까지 가능한 공공분양 오십만 호 공급이야. 자세한 건 뉴홈 점 케이알을 방문해봐.